부활절 둘째 주일, 오늘 우리는 전교인 야외 예배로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이번 야외 예배를 통해 우리 교인들 사이가 더욱 깊어지기를 원합니다. 성전 안에서의 나눔을 넘어 이곳 자연 속에서 가족과 같은 따뜻함과 진심 어린 웃음으로 서로를 품어주며 주님 안에서 한 가족임을 다시 고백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곳에 와서 뵈니까 더 멋지게 보입니다. 할렐루야. 도대체 이 붉고 보랏빛 그리고 흰 저 연산홍들을 누가 피게 하시고 이렇게 푸른 잎이 우리 나무를 만드셨을까요? 아유, 손을 지금 유준이 혼자 드는 유준이 말해보세요.
하나님!
우와! 박유준 앞으로 나와서. 아유, 우리 유준이 최고다. 이 세상 모든 우주 만물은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은파재의 아름다운 자연, 저 펼쳐진 저 풍경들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마음껏 찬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신데 내 개인의 한 가지 일, 그것이 무엇이 대수가 되겠습니까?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동영상이지요.
이제, 이제 마음이 편하다. 이제 뭘 해도 된다.
오늘 기도 맡은 소감, 기도 맡으신 소감.
잘 적어라.
동영상. 자, 오늘 야외 예배 나오신 소감.
덥습니다, 선생님.
덥습니까? 곁땀 납니다.
네? 알고 싶지 않았네요, 선생님.
겨드랑이 축축합니다, 지금.
선생님, 절로, 선생님, 절로 가세요, 선생님. 밥이나 드세요, 선생님.
우와! 우와!
우와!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안녕. 와, 밥 많이 먹어. 두 그릇 먹어. 두 그릇 먹어. 예, 예, 예.
자, 황금초등학교 양문부, 양문부.
우와, 와!
오늘 지는 팀은 다음 주에 제가 아름다운 벌칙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도 예전에 많이 해보셨지 싶은데 파트너 한 명씩 잡아서 손을 한번 잡아볼게요. 그리고 손을 한번 잡아볼게요. 악수한다 생각하시고
손을 잡으셔요. 왜 다들 손을 안 잡으셔? 잡으셨어?
가급적이면, 가급적이면 평소에 못 잡아본 손 좀 잡아주시면 좋을 텐데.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아, 찰진데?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려 주어라. 됩니까? 하셨습니까? 하셨습니까? 잡으셨습니까? 아, 준비, 준비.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간지려 주어라.
어, 장, <laughs> 장로님들 손 잡으셔야 되는 거 아니야? 하셔야 되는 거 아니야?
한마디로 개판이다, 그죠? 엉망진창이야, 엉망진창이야. 방망인데 솜방망이야. 근데 두 개야. 쌍솜방망입니다. 자, 자 준비.
빨리. 쌍손.
쌍손방망이, 쌍송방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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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송방망이,
쌍손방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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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손방망이.
쌍송방망이, 쌍송방.
하, 자, 청소, 청소할 때 솔, 청소 솔인데, 청소 솔인데 앞에 의태어가 하나 붙어. 쓱싹. 쓱싹 청소 솔. 쿠팡에 제품이 있어요.
오 분 걸린다. 오 분. 자, 준비, 준비, 시작. 쓱싹 청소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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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청소솔.
음성 섭삼삼, 음성 섭삼삼, 음성 섭삼삼.
아니야! 하나, 하나 빠졌어! 빠졌어!
음성 섭삼삼, 음섭 삼삼, 삼, 섭삼삼, 음성, 음성,
음성섭삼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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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성섭산삼 음성섭산삼.
자, 일단 저 가위바위보 하시가 성공 후공 정하십시오. 성공하시겠습니까? 후공하시겠습니까?
성공이지.
자, 후공하신답니다. 자, 준비, 준비, 준비.
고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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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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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려교 고려고교.
쌈샤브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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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샤브샤브.
쌈 샤브 샤브 쌈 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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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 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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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브.
쌈 샤브 샤브 쌈 샤브 샤브 쌈 샤브 샤브 쌈 샤브 샤브 쌈 샤브 샤브.
간식 타임.
됩니다. 자, 자, 다 들어오시고 먹을 거 다 먹었죠 이제. 이제 먹을 거 다 먹었어요 이제. 됩니까? 네, 빨리 빨리 가시면 됩니다. 됐죠? 됐죠? 자, 드디어 드디어 우리 권사님들이 경기에 참여하십니다. 뛰면 안 됩니다. 뛰면 안 됩니다. 그렇지. 오, 수고하셨습니다. 솔라야 타봐라.
솔라를 태워볼게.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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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죽었어.
솔라 엄마 아빠 나오세요.
집어넣어. 시작. 다음 사람 출발. 오늘 목사님 목사가 하시면
그렇죠? 오엑스 퀴즈예요. 오엑스 퀴즈. 자, 기막한 장로 쪽이 더 많다. 이쪽 잔디 쪽으로. 아니다. 이쪽으로. 시작. 출발. 자, 결정을 해야 돼. 결정. 연속으로 한 번만 잡아. 요 뒷사람들 저리로 옮겨가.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만, 그만.
오!
연습이야, 연습. 그렇죠. 지금 바꿀 기회 드리겠습니다.
오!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오!
승리. 감사합니다. 누우면 지는 거예요. 자, 드디어, 드디어 이제 이완희 목사는 제기를 찾아놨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찰지는 더 이상 알 수 없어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만 제 드디어 오엑스 퀴즈를 참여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하준이가 오빠예요. 가위바위보 하면 당연히 오빠가 이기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쪽으로 건너오시오. 아니다. 그래도 레이디 퍼스트. 여자 동생이지만 가위바위보는 이길 것 같다. 제자리 가만히 계시면 돼. 알았죠?
준비! 움직이세요. 시작! 출발!
나 여기.
하준이가 이긴다. 하준이가 이긴다가 여기 들어와야 앉아. 어, 할머니는 하준이를 선택했어. 오, 아율이 좋아.
나인.
네. 하준이가 이겼죠. 네. 이렇게. 자, 여러분들은 가만히 앉아 계시면 돼. 드디어 일곱 명이 결정이 났습니다. 거기다가 가위바위보를 이긴 이하준까지 여덟 명이 결승. 예를 들어서 이렇게 김별림 집사가 이겼을 경우에 연장자에게 양보하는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가져가는 수도 있는데 본인은 가져간대요. 네, 가져간대요. 그래요. 분홍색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래, 다시 바꿔. 준비, 가위바위보! 그래서 김석원 집사님 결승 진출. 가위바위보. 이 집사가 또 올라갑니다. 아, 이러면은 한쪽 가문에서 계속 올라. 여기도 이기면 준비, 가위바위보. 아, 이러면 이중훈 집사. 그래, 동시에 가위바위보. 어, 지금 이중훈 집사 집에서는 선물을 오늘 얼마나 가져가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가져가죠. 그래서 들어오는 김별림 아버지, 그럼 아버지 하나.
세상 가운데 특별히 우리를 보내어 주시고 대구소망교회로 만나게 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아래 한 분석되어 하나님 나라 세워가는 복된 가정 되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세종시 원로 목사님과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 부모님 시니어분들 한 분 한 분의 안위를 돌봐주시며 자라나고 있는 우리 후손들이 우리의 걸음 부족하나마 그것을 보고 듣고 함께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간과 앞으로의 삶을 주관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드립니다.